그동안은 야곱이 이 말씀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이 드라마의 주인공은 야곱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주인공이 바뀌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주인공이 요셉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인생이 다 그런 거고 세상이 다 그런 것입니다. 한 사람이 그 자리에 계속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세월이 가면 누군가는 그 자리를 다시 대체하게 됩니다. 누구로 바뀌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한 인물이 영원한 주인공일 수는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 야곱 대신 중심인물로 부상한 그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팔려간 사람이었습니다. 다 잃어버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고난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인 그 요셉으로 그 주인공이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서 좋아하는 스포츠 올림픽을 잘 보고 있지 못하지만 뉴스를 통해서 간간히 소식을 보니까 좀 특별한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 우리 수영하면 대명사가, 한국의 수영 대명사는 박태환 선수였는데 이제 그, 어, 중심인물이 좀 바뀌는 것 같은 기사가 떴습니다. 고등학교 학생인데, 황선우라고 하는 학생인데, 그저 단순히 유망주가 아니고 이제 세계 수영 무대에 주역으로 우뚝 서고 있는 무대였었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이 수영 단거리는 이 아시아 선수들이 크게 힘을 쓰지 못하는 영역입니다. 그런데 이 백 미터 그 경기에서 아시아 신기록을 세우고 또 한국 신기록을 세우고, 그리고 이백 미터도 비교적 힘든 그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최종 결승까지 올라가는, 더군다나 고등학생이 굉장히 놀라운 그런 일들이 이 올림픽 과정에서 나타났다는 걸 보게 되면서 어, 세상에 영원한 강자는 또 없고 또 다른 강자에 의해서 자리가 채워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 우리가 그 선수가 우리가 보지 않는 곳에서 어떤 인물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냥 어느 날 갑자기 그 무대에서 중심 인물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 무대 이면을 생각해 본다 그러면 좀 어려운 시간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피나는 훈련을 했을 것이고 수없이 그 물살을 갈았을 것이고, 그리고 기록을 놓고 수없이 자신과 함께 자신을 상대로 싸웠을 것입니다.
요셉이 그런 인물이 아니었겠습니까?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팔렸습니다. 버림받아서 팔렸고요. 종으로 왔었습니다. 그리고 감옥에 들어갔었습니다. 그러한 여러 가지 어려움 상황 속에서 그의 실력이 줄지 않고 실력이 조금 조금씩 늘어서 마침내 기록을 단축하는 시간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요셉이 이 이야기에, 이 믿음의 이야기에 중심인물로 우뚝 서고 있는 것을 보게 됨으로써 우리가 매우 놀라운 역설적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주인공이 바뀌는 이 과정의 배경을 보게 되면 그것은 바로 기근입니다. 기근이 있었기 때문에 그 요셉의 실력이 특별히 발휘가 됩니다. 그리고 주역이 바뀌게 됩니다. 기근이 한 번 있는 것이 아니고 겹쳐지다 보니까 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니 우뚝 선 요셉이 더욱더 빛나게 됩니다. 야곱이 아들들을 보내게 되죠. 애굽으로 보내게 됩니다. 근데 그 애굽에는 누가 있었냐면 요셉이 있었고요. 요셉은 감옥에서 다시 일어나서 더 높은 자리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고난이 있고 거기에 기근이 있고 거기에 훈련이 있는데 그 가운데에서 요셉은 자기의 믿음을 견고하게 지켰던 것입니다. 기근이라고 하면은 물리적인 우리의 어려움이죠. 물리적인 곤경이죠. 그러나 물리적인 곤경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영적인 곤경도 있고 정신적인 문제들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훈련받고 그리고 하나님께 더욱더 엎드리고 나아가면서 결국 하나님의 기대하는 그런 일꾼이 되었던 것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기근에서 요셉이 더욱더 빛난 것입니다. 겸손하게 자신의 일을 묵묵히 해나갔습니다. 그는 꿈을 해몽했죠. 그리고 리더가 마침내 되었습니다. 매우 척박한 토양에서 뿌리를 내려서 뿌리를 내리고 그 땅 속에서 양분을 섭취해서 단단한 나무로 성장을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결과 요셉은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의 동기가 되고 즐거움의 이유가 되고 즐거움을 주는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삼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사 절 시작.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 사람보다 다섯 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누군가는 즐거워하였다고 나옵니다. 근데 그 즐거워하다라고 하는 동사의 주어는 누구입니까? 보니까 그들이 즐거워했다. 그들이 즐거워했는데 즐거워하는 그 행복의 배경에 누가 있었냐면 요셉이 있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요셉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즐거워진 것입니다. 삼십사 절 초반에 보니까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었다. 요셉은 음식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다 박탈당한 사람입니다. 다 빼앗긴 사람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반대가 되었습니다. 많이 갖고 있다고 생각했던 그 형제들을 향해서 요셉이 오히려 더 많은 것을 그들에게 나누어주고 있습니다. 이런 신앙과 인생의 반전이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 형제들에게 나누어 주니 그 형제들은 요셉이 나누어준 음식으로 인하여 즐거움을 경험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야곱과 그의 형제, 그의 자녀들은 그 땅에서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팔려갔었습니다. 근데 기근이 닥쳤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닥쳤습니다. 그때마다 야곱은 결단을 해야 됐습니다. 자녀들에게, 아들들에게 애굽으로 가서 양식을 좀 얻어와라. 그때 그 아들들이 애굽으로 가서 양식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이 순탄치가 않았습니다. 아들 한 명이, 그중에 일행 한 명이 거기에 볼모로 잡혀오고 그걸 조건으로 그들은 양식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근이 닥칩니다. 야곱의 마음속에 고민이 있습니다. 갈등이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어쩔 수 없이 다시 결단을 하죠. 아들들에게 얘기합니다. 다시 애굽으로 가서 양식을 좀 얻어와라. 그때 아들들이 얘기합니다. 아버지, 막내를 데려가지 않으면 양식을 우리가 얻을 수도 없고 볼모로 잡힌 우리의 형제를 데리고 올 수도 없습니다. 그때 야곱은 고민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내어놓지 않으려고 그렇게 애를 썼던, 정말 어쩌면 자신의 일부와도 같았던 베냐민을 결국 내놓기로 결정합니다. 그게 힘들었던 거는 자신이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낳은 두 아들 중에 하나인 요셉은 이 세상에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제는 라헬과 요셉이 총망라되어 있는, 라헬과 요셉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지막 베냐민을 내놓기까지는 너무나 마음의 고민이 컸습니다. 그러나 모두를 살려야 되는 그런 한 가장으로서 이 결단을 내리지 않을 수가 없고 마침내 결단을 내리고 베냐민을 내어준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기까지는 어쩌면 야곱이 이 드라마의 주인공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온 가족들이, 아들들이 베냐민과 함께 그 땅에 가서 다시 요셉을 만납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이죠. 이십육 절 요셉이 집으로 오매, 예, 총리가 된 요셉이 집으로 오매 그들이 집으로 들어가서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정말 역전됩니다. 형제들이, 형들이 동생인 요셉 앞에 고개를 숙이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정말 역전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 엎드려서 절하고 갖고 온 선물을 내놓습니다. 그때 요셉이 말하지요. 안부를 물으면서 너희가 말하던 그 노인이 평안하냐, 안녕하냐. 그건 무엇입니까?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입니다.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관심인 거죠. 본인이 비록 높은 자리에 올라와 있지만 그 마음속에는 뭐가 있습니까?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 고향에 대한 그리움, 형제들에 대한 관심, 마지막 아들인 베냐민에 대한 그런 사랑, 그것이 계속 있었습니다. 대답합니다. 그들이 대답하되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평안합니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평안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계십니다. 그렇게 얘기하니 그 마음에 얼마나 기쁨이 있겠습니까? 아, 내가 내 아버지를 볼 수가 있겠구나. 이십구 절에 보면 요셉이 눈을 들어 자기 어머니의 아들, 자기 어머니의 아들, 예, 자기의 어머니 라헬의 아들 베냐민, 그 베냐민에 대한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베냐민을 바라보면서 너희가 내게 말하던 너희 작은 동생이 이 아이냐? 라고 물어봅니다. 그가 또 이르되 소자여 하나님이 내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면서 베냐민을 보고 그 마음에 큰 감동과 깊은 애정이 생겨납니다. 울컥합니다. 이걸 어떻게 감당할 수 없어서 결국 자리를 박차고 나가고요. 어느 한 곳에 가서 이러한 울컥하는 마음을 표현하면서 엉엉 웁니다. 감격이죠. 자신이 보냈던 그 오랜 시절, 거의 이십 년이 흘러버린, 그러나 그 마음속에는 계속 갖고 있었던 고향에 대한 그리움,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동생 베냐민에 대한 염려와 걱정, 이 모든 것이 한순간 날아갑니다. 아, 다 괜찮구나. 거기에 감격과 감동이 있어서 엉엉 울지요. 삼십 절 요셉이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이 복받쳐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예, 안방으로 들어가 웁니다. 그리고 얼굴을 씻고 나와서 그 정을 억제하고 음식을 차리라 하매. 예, 이제 마음을 가다듬습니다. 그 마음속에 있는 그러한 어떤 복받치는 감정들을 절제하고 다시 나와서 이제 뭐라고 해요? 음식을 차리라. 예, 음식을 차려서 어떻게 하겠다는 것입니까? 형제들을 먹이는 겁니다. 자신의 형제들을 먹이는 겁니다. 그 형제들에게 따로 차리고 그와 함께 먹는 애굽 사람들에게 따로 차리고 그러면서 큰 잔치를 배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은 형제들을 자리에 앉힐 때 자신이 알고 있었던 순서대로 앉게 만들어요. 예, 형, 동생, 그 다음 동생 이렇게 앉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앉고 보니까 형제들이 깜짝 놀라요. 어, 어떻게 이렇게 됐지? 이게 어, 어, 어떠한 원칙에 의해서 앉아보니까 자신들의 형제 순서대로 앉게 돼 있는 거예요. 누가 한 겁니까? 요셉이 한 거죠. 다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이제 삼십사 절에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매 먹입니다. 참, 이게 얼마나 극적입니까? 모든 것을 박탈당하고 다 빼앗기고 팔려온 그 요셉이 이제는 먹이는 요셉이 되었다. 그러면서 이제는 주역이 달라지게 되더라. 어려운 시간들 많이 있었는데 그 어려움 속에서 넘어지지 아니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그가 주역이 되고 그리고 그 형들을 먹이는 존재가 되더라. 역전이죠. 그래서 형, 형제들은 즐거워합니다. 요셉과 함께 즐거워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꿈을 따라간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꿈을 잘 관리하고 마음에 품고 그리고 그것을 내버리지 아니하고 마음에 품어서 땅에 심고 열매를 맺은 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나중에는 그 훈련과 그 연단이 열매가 됩니다. 즐거움이 됩니다. 근데 그 사람의 즐거움은 자기만의 즐거움이 아니고 다른 모든 이들의 즐거움이 됩니다. 형제들의 즐거움이 됩니다. 여기서 보면 그들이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그 즐거움의 동기가 무엇입니까? 요셉이라는 겁니다. 요셉을 통해서 즐거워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꿈을 이뤘습니다. 모든 걸 다 빼앗긴 존재였습니다. 꼴찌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뚝 섰습니다.
배신을 당했었습니다. 성공한 다음에는 보란 듯이 으스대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팔아넘긴 형들을 이제 자신의 힘으로 누를 수 있는 그런 자리에도 있습니다. 행사하면 됩니다. 그러나 행사하지 않습니다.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 있었고 형제들에 대한 연민이 있었습니다. 애정이 있고 사랑이 있었습니다. 외적인 성공, 물질적인 성공, 그것이 성공이 아니고 이렇게 우뚝 선 성공 그 이후에 그 마음에 따뜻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성공이 진짜 성공입니다. 복수심이 아니고 분노가 아니고 자기가 그 자리에 올라가면서 마음에 넉넉함이 생기고 사랑이 생기고 자비로움이 생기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마음이 생기는 이 성공이 사실은 진짜 성공이고 이 성공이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성공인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구십 편 시인이 노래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의 지혜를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날 계수함, 뭐 계수하는 것이 어렵습니까? 조금만 신경 쓰면 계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주보를 이렇게 보니까 그 첫 페이지에 보니까 왼쪽 상단에 팔월 일일, 팔월 일일이었어요. 지난주까지는 칠월이었는데요. 팔월 일이었습니다. 예, 문득 칠월이 가버렸습니다. 팔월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느낍니다. 그리고 조금 시간이 지나면 어느 날 새벽에 갑자기 폭염이 물러가고 선선한 기운이 또 느껴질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아마 느낄 것입니다. 아, 칠월이 갔고 팔월도 이제 가는구나. 여름도 가고 곧 가을이 오는구나. 그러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계산하고 이해하는 능력도 물론 지혜일 것입니다. 며칠 전에, 예, 어제, 어제 잘하는 목사님이 하나의 글을 올려주었습니다. 칠월을 보내며라고 하는 그런 시였습니다. 칠월, 너는 엊그제 온 것 같더니 벌써 떠나야 할 아쉬운 이별이구나. 칠월 말일 날 하는 노래죠. 그래, 세월은 유수 같다. 그렇게 말하고 번개 같다고 말하지만 그래도 쉬 갈 줄 누가 알았으리요. 그렇게 말하지만 칠월이 그렇게 쉽게 갈 것이라고 누가 알았으리요. 지나는 순간마다 때로는 힘든 때도 있었고 즐거울 때도 많았건만 그래도 기억하기 싫을 때가 더 많았던 것 같다.
그러나 아픔도 하나의 사랑의 과정인 것을 어찌 잊을 수가 있겠니? 모든 아픔을 가슴에 안고 좋은 것들만 남기고 시간의 공간을 넘어 팔월로 그렇게 가고 싶구나. 사랑하는 칠월아, 그동안 감사했다. 시간 속에서 가다 보면 언젠가 또다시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이별을 할 수밖에 없구나. 잘 있어 사랑해. 칠월을 보내며, 보내는 것 아쉬워하면서. 네, 문득 느끼는 겁니다. 아, 칠월이 이렇게 쉽게 갈 줄. 뭐 해마다 여름이면 참 덥죠. 어느 겨울, 어느 여름은 조금 덜 더울 때도 있지만 여름은 덥습니다. 많이 더워요. 예. 최근에 이 열대야도 심하고요. 어떻게 이렇게 더울 수가 있나. 그런 칠월 말이 가더라고요. 좀 지나면 글쎄 한 이 주, 삼 주 지나면 어느 날 새벽은 선선할 것입니다. 작년에 느꼈던 것처럼. 그것을 느껴내는 것도 지혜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그, 그 느껴냄을 우리들의 인생에 오고 가는 것과 연관시킨 것도 지혜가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의 지혜를 주옵소서, 그런 것도 하나의 지혜이겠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하루, 이 한 달, 이 일 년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우리날 계수함의 지혜를 주시, 주옵소서. 영어 성경이 매우 이해할 만하게 번역했습니다. Dealing with our time. 우리의 때를 잘 다루게 해 주옵소서. 단순히 계산이 아니더라고요. 단순히 계산이 아니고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 오늘 우리가 겪는 어려움들, 내가 스스로 극복할 수 있는 것들도 있고 내 힘으로는 안 되는 것들도 있고, 이런 상황 속에서 이 하루를 다루는 기술, 하나님께 맡기는 기술, 고개 숙이는 기술, 엎드리는 기술, 그것을 깨닫는 것이 지혜다. 요셉은 그렇게 살아갔었죠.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된 것 같지만 사실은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그때의 주역으로 성장했던 것입니다. 우리들 또한 칠월을 포함해서 팔월도 마찬가지고 더위, 또 코로나, 그 밖에 개인적인 여러 가지 어려움들, 기근들, 파도들 이런 거 있습니다만, 이런 과정 속에서 최대한 세월을 잘 처리하는 그런 지혜를 가지고 이 시기를 잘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